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이고요. 시노펙스 네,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은 시노펙스 같은 경우에는 만 천오백십 원, 네, 정확하게 현재 위치인데, 일단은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바이오 종목들이 지금 당장에 조정을 주고 있지만은 이 지수의 조정이 끝날 때 가장 먼저 상승할 수 있는 섹터가 바이오입니다. 현재 반도체 섹터는 여러분들 시체를 너무 많이 만들고 눌렸기 때문에 올라올 때 좀 힘이 많이 들겠지만요, 바이오 섹터 그 중에 시노펙스는 한 번 더 지수 상승 때 들어올 종목 중에 가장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 이유는 최근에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개인들을 한번 물량을 털어먹은 흔적들이 있었고요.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올라갈 때보다 계단식으로 천천히 올라갔다가 이 급락을 준 이유는 이런 그림, 자, 앞에서 당했던 이런 그림들을 개인들한테 한 번 더 각인시켜 주려고, 즉 너네 내가 한 번 더 장난질할 건데 털릴 사람 털려라 하면서 쭉 내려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때 어떻게 했습니까? 하락할 때 거래량이 실렸어요. 하락할 때. 하락할 때 거래량이 실린다는 건요, 전체적으로 뭐다? 주식은 네, 세력들이 매집하는 거다. 네, 매집이죠. 이 매집 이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육십 일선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오기 시작하면서 한 번 더 주가 상승하는 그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현재 모든 이평선 라인들 이격도가 좁혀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저항선 라인을 돌파하기 직전인 만큼 우리 같은 경우에도 뭐다? 시노펙스는 지금부터 뭐예요? 매집을 단단하게 하셔야지만 우리도 만 사천육백삼십 원 위인 제가 말씀드렸던 어디까지? 이만 원까지 같이 갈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때 세력들은 장난질을 한 번 더 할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장난질을 한 번 더 하면서 너네 이래도 사고 싶어 라고 장난질 할 건데, 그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만 칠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이 사이 때 이런 장난질 한 번 더 하고 나서 눌린 다음에 한 차례 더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거예요. 그런 그림 타점까지 제가 다 잡아드릴 거니까 한번 같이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네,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네, 신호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 정보, 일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네, 한 번에 남겨드릴 테니까 받고 싶으신 분 어디로? 네, 여기 사구이공에 삼구사팔 제 개인 번호로만 네, 신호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낮이고 밤이고 새벽이고 상관없이 바로 문자 쏴드릴 거니까요. 꼭 받아가셔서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시노펙스 이어서 볼게요. 자, 여러분들 현재 이 시노펙스가 우리가 분봉으로 봤을 때 제가 예전에 뭐라 설명드렸습니까? 우리가 만 이천이백 원, 자, 여기는 저항 라인이고 만 천칠백 원에서 일 차, 그 다음에 만 이천삼백 원에서, 아, 만 천삼백 원에서 이 차 매집 하자고 말씀드렸었는데 일 차 매집, 이 차 매집까지 다 된 상태고 한 번 더 올라왔지만은 만 천칠백 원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위치인데요.
이제는 여기 이 박스 사이에서 움직이는 주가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서 공격적으로 매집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 만 이천이백 원 넘어가고 올라가면서 만 삼천 원 한번 뚫어줄 때 이때 공격적으로 붙지를 않아요, 여러분들. 이럴 때 붙는 게 아니라 시노펙스 같은 종목은 이런 바닥에 있을 때, 특히나 세력들이 털고 나가지 않은 종목들은 이렇게 바닥에 있을 때 우리는 한 번 더 강하게 매집하는 그림을 만들어 보자 이거죠. 어쨌든 이런 그림들을 제가 다 어렸을 때 이렇게 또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우리 시노펙스뿐만 아니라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 뭐가 있습니까? 소통방 링크 있어요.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같이 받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 시노펙스 이어서 보면요. 어쨌든 여러분들 볼 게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 자, 어쨌든 간에 수급 같은 경우에도 왜 최근에 외인들이 다시 한번 더 크게 들어온 경우, 제가 외인들의 수량 신경 쓰자 했잖아요, 여러분들. 외인들 다시 한번 더 구십만 주 들어오는 그림 나와줬는데 오늘 이십만 주 털어내지만은 별로 타격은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시노펙스 절대로 털리지 마시고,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은 시노펙스에 대한 매수가 매도가 확실하게 받아가시면서 관련 일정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디로요? 자, 여기 계신 번호 사구이공에 삼구사팔로 네, 신호라고만 네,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영상 유익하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네, 꼭 좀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